그냥 이렇게 썩 먹는 게 아니라 굉장히 씹으면서 <laughs> 음미를 하면서 잘근잘근잘근 하면서 먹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갹스TV 하임 하윤스 아빠 애견훈련사 반려견지도사 김규학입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제가 그동안 영상을 너무 많이 못 올렸습니다. 날씨도 덥고 여러 가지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영상을 못 올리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얼굴도 보면 좀 까무잡잡해졌죠? 네, 살이 탔습니다. 맨날 풀 자르고 예초기 돌리고 잔디깎기 돌리고 뭐 일주일마다 한 번씩은 꼭 그런 작업들을 하기 때문에 더운 데다가 힘드니까 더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너무 오랫동안 영상을 안 올리게 되면은 안 좋을 것 같아서 어떤 영상을 좀 그냥 간단하게 영상을 좀 올려야겠다 싶어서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날 저희 젤라가 운동장에 풀어놨는데 변을 <laughs> 응가를 아주 맛있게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게 잘근잘근 씹어서 먹는 모습을 보고 식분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식분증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식분증에는 어쨌든 강아지들한테는 자연스러운 행동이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 엄마가 이제 애기들 변이나 소변을 치워주는 그런 행동을 보고 자기들도 따라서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호기심에 이제 먹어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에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비정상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이제 그런 행동들이 커서도 이제 계속 습관처럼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런 변을 먹는 행동이 습관이 되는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원인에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변을 우리가 안 치워줘서 그래요. 그러니까 특히나 요즘에는 가정에서 강아지들이 집에 혼자 있는 경우에 강아지들이 많죠. 뭐 애견 유치원이나 이런 데를 보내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분들보다는 반려견을 집에 혼자 두고 일을 보러 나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 과정에서 강아지가 혼자 남아서 있을 경우에 자기가 변을 보고 나서 그거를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다가 좀 심심하다 보니까 가지고 놀고 그다음에 맛보고 하다 보니까 그게 습관이 돼서 식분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고쳐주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방법은, 그리고 제일 정답 같은 방법은 당연히 그냥 바로바로 치워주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강아지가 변을 먹는다고 해서 그거를 강아지에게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사실은 우리가 기본적인 거를 해주지 못함에 있어서 그게 이제 강아지에게 습관성으로 식분증으로 나타날 수 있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을 많이 받고 싶어하는 강아지들 같은 경우, 만약에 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강아지가 관심을 갖고 먹으려는 행동을 했을 때 우리의 입장에서 먹지 마! 하면서 치우는 과정, 그러니까 그 과정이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제 통제를 하고 혼내는 과정일 수도 있지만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싶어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러한 관심조차도 좋은 관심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똥을 먹으려고 하는 행동에 있어서 이렇게 했을 때 주인이, 보호자가 나한테 어쨌든 관심을 가져주더라, 그런 생각에 일부러 변을 싸놓고 이제 먹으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것마저도 강아지한테는 관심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막 먹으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배변 훈련을 하는 과정에서 혼났을 경우에 이 똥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강아지는 이해를 잘 그렇게 사람처럼 생각하지 못하죠. 화장실에 배변을 안 해서 혼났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똥 때문에 자기가 그 응가 때문에 자기가 혼났다고 생각을 해서 그 변을 먹어서 치워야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변을 싸고 바로 먹으려는 행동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심리적으로 불안해하는 친구들, 혼자 남았을 경우에 심리적으로 불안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뭔가를 찾다 보니 자기 응가가 있더라. 그래서 응가랑 이제 놀다 보니 재밌고 맛도 보니 나름 괜찮더라. <laughs> 그래서 먹게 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강아지가 변을 먹는다는 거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겠지만 대부분이 우리가 기본적인 거를 못 해줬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넓은 공간에 나와 있으면 걔들이 사실은 안 먹어요. 그러니까 먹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안 먹습니다. 왜냐면은 좁은 공간에 있는 친구들은 똥을 싸면 안 치워졌을 경우 눈앞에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호기심이 생기고 그거를 건드려 볼 수 있는 확률이 더 커집니다. 하지만 이제 주기적으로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 넓은 공간에 나왔을 때, 그럴 때는 배변을 하고 나서도 똥에 시선이 간다기보다는 다양한 환경에 더 눈이 가게 되겠죠. 그래서 똥 같은 거는 신경 쓸 겨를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똥에 관심이 줄어들고 먹는 확률도 줄어들게 되고, 산책을 나갔을 경우에는 우리가 강아지가 이제 배변이나 이런 걸 했을 경우에 바로바로 치워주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도 안 갖게 될 뿐더러 밖에는 똥보다 더 다양한 흥미거리들이 많기 때문에 배변을 하고 난 뒤에 그냥 자연스럽게 다른 공간으로 발길을 돌리게 되죠. 강아지가 변을 먹는 행동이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젤라는 지금도 가끔 먹어요. <laughs> 풀어놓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맛있게 먹어요. 그래서 보다가 어우, 저도 헛구역질을 좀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썩 먹는 게 아니라 굉장히 씹으면서 <laughs> 음미를 하면서 잘근잘근잘근 그래서 먹습니다. 근데 그게 그냥 습관적으로 계속 먹지는 않고 그냥 가끔가다 어쩌다 한 번씩 그렇게 먹긴 하는데 그 혀로 저를 핥겠죠. 오우씨. 그러니까 식분증이라는 게 사실 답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습관을 계속 치워주면서 습관을 들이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혼자 있는 친구들에게 그 식분증을 아예 없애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고쳐줄 준비가 안 됐다는 거죠. 그리고 강아지를 잘 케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강아지가 변을 먹는다고 해서 그 친구에게 우리가 뭐라고 할 상황은 아니다. 애견 유치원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내셔서 그 혼자 있는 시간에 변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을 줄여주는 게 정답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식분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사실은 식분증이라는 게 자연스러운 행동으로 시작했지만 그게 우리가 이제 적절한 조치와 케어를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습관으로 변화하면서 그게 식분증이라는 그런 계속 변을 먹는 행동을 만들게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너무 강아지한테만 스스로가 안 하게끔 바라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더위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빠이염.